스페셜 스테이지 잘하는 법이요? 꾸준한 연습과, 응? 노력? <laughs> 이건 너무 뻔한가? 사실 제가 몰래 먹는 그게 있어요. 스페셜 스테이지를 잘할 수 있는 약이 있어. 그거를 먹고 한단다.
이 뭔 개소리야!
소닉3요? 설치하기 어려우시면은 스팀에서 오리진을 사시면은, 와, 49,000원이네? 49,000원 너무 비싼데? 솔직히 이거 20,000원이어도 안 산다는 사람 많아. 오리진스요? 세일하면 사십시오. <laughs> 지금은 살게 못돼. 지금 사면은 돈 낭비야. 내가 웬만하면 소닉 팬으로서 사라고 하거든? <clears throat> 7개를 샀어요? 근데 할인하면 살만할 거야. 얼마나 할인할지 모르겠지만 세가가 눈물에 똥꼬쇼를 하면서 제발 사주십시오. <laughs> 이러면 살만하지. 지금은 하이퍼소닉이에요. 하이퍼소닉이 끝나면 이제 곧 대형마트 소닉이 시대가 온다고. 와, 큰일 날 뻔했다. <laughs> 야, 테일즈 뭐하냐? 봐봐. 오리진스에서 바뀌었구만. 야, 이거 번개 있으면 완전 치트인데, 치트? 때려봐, 임마. <laughs>